안녕하세요, 배룡입니다. 지난번엔 가볍게 마비노기 모바일 미녀캐 베스트 쓰리를 살펴봤는데요. 오늘은 그중 마비노기의 아이덴티티와도 같은 나오에 대해 조금 더 깊게 알아볼까 합니다. 나오는 모험가가 마비노기를 시작하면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엔피씨인데요. 원작에 나오는 미지의 공간 소울스트림에서 모험가를 맞이하고 이야기를 이끌어갑니다. 또한 밀레시안의 수호자로서 전장에서 사망한 모험가들을 부활시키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모험가와 직접적으로 상호작용하며 유대감을 높여왔습니다. 마비노기가 무료화되기 이전엔 모험가의 무료 플레이 시간이 종료되면 나오가 마중을 나오기도 했죠. 때문에 무료 모험가를 잡아가는 공포의 나과장이라는 별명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바일 마비노기에서의 나오는 원작과는 조금 다른 행보를 보여줍니다. 원작의 시작과 동일하게 모험가는 소울스트림으로 추정되는 이 공간에서 눈을 뜨게 됩니다. 이곳에서 괴물을 만나며 어디선가 들려오는 나오의 목소리를 듣지만 나오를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이후 에린에서 처음 만난 나오는 자신의 목소리가 아니었으며 자신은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 여행 중이라고 말하죠. 모비노기의 나오는 원작보다 조금 더 인간적인 모습으로 처음 등장하며 차별화를 뒀네요. 달라진 것은 도입부만이 아닙니다. 그래픽 엔진 교체로 한층 더 아름다운 나오가 되었는데요. 역시 배룡픽입니다. 모바일에선 모험가와 더 깊게 상호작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후드를 쓴 채 등장하기도 하고 모험가와 함께 던전으로 들어가 활을 들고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나오의 달라진 행보가 모비노기의 스토리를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네요. 그렇다면 그 스토리도 함께 파헤쳐볼까요? 모험가들의 긴 여정은 G one 여신강림 스토리로부터 시작되는데요. 스토리를 진행하며 저 배룡도 꽤 충격을 받았었죠. 이 이야기는 티르코네일의 촌장 던컨의 오랜 친구였던 시라의 딸인 마리가 여신 모리안을 찾고자 두 친구와 낙원이라고 불리우는 티르나노이를 찾아 떠나는 여정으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마리는 여신 모리안의 배신으로 인해 사라진 용사가 되어버리고 말았죠. 이 사건을 자세히 파헤치던 모험가는 우연히 나오와 얽힌 비밀들을 알게 됩니다. 마리와 마리의 아버지인 마우러스는 죽은 시라의 토크를 반쪽씩 가지고 있었는데요. 마리가 죽은 후에 마리가 지녔던 토크가 나오에게 있었던 것이죠. 나오는 기억을 잃었을 때부터 토크를 가지고 있었고 토크의 반쪽을 찾아 여행을 시작했다고 말합니다. 던컨은 이 우연을 여신의 뜻으로 여기며 마리의 활을 나오에게 전달해줍니다. 이후 나오는 모험가와 함께 마리의 활을 들고 여신 모리안의 진실을 알아내기 위한 여정을 떠납니다. 모바일 마비노기에서도 원작과 동일하게 나오는 마리일 것 같네요. 마리는 어떤 사건에 휘말렸고 어쩌다가 나오가 된 걸까요? 나오와 마리, 이 둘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그 비밀은 앞으로 이어질 스토리를 제대로 파헤쳐보면서 알아보고 오늘은 그 궁금증을 남겨놓은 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배룡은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